초반부터 나카무라에게 주도권이 넘어간 채로 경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흑이 중반을 버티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그런 경기가 되겠네요. 햄드 hello. 이번 영상은 제일 회 세계대회 나카무라의 팔 라운드 기보 해설입니다. 상대는 썬드링 선수였고 오픈은 나카무라가 구월 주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썬드링 선수가 여기서 스왑을 결정하죠. 그래서 흑이 썬드링, 백이 나카무라. 나카무라는 사수로 흑의 대각선 모양을 막고요. 썬드링 선수는 오수를 이렇게 두 개를 둡니다. 그러니까 나카무라가 이 칠 번 수를 제거를 한 상태에서 경기가 시작이 되죠. 일단은 흑의 가로 모양을 막고요. 흑도 백의 가로 모양을 막습니다. 그러니까 나카무라가 다시 흑의 대각선 모양을 막으면서 진행이 되죠. 여기서 보통의 메인 라인은 흑백이 서로 이렇게 서로의 모양을 견제를 하면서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실전에서는 썬드링 선수가 구 번 수를 좀 재밌는 자리로 둡니다. 어디냐면은 바로 이 제이 팔 자리예요. <laughs> 근데 이게 보면은 그냥 언뜻 보면은 흑 모양이 굉장히 세 보이죠. 이게 어디서 나오는 모양이냐면은 그 운월주형에서 이렇게 나오는 모양이거든요. 이 칠 번 수가 실제로 흑승이 맞습니다. 근데 이 실전에서 나왔던 모양이랑은 조금 달라요. 여기서는 백이 이 자리를 막았을 때 흑이 다시 이 자리로 두면은 백이 뭔가 선수를 활용하면서 흑 모양을 견제를 할 수가 없거든요. 뭐 이게 삼을 치는 게 그냥 막아두면은 오히려 흑의 세력이 있는 범위에 흑돌이 하나가 더 늘어서 흑이 유리해지는 꼴이죠. 근데 이제 실전에서 나온 모양은 조금 달라서 이렇게 갔을 때 백이 이 자리를 두잖아요. 그러면은 흑이 여기를 두면은 삼 선수를 하면서 세로 모양을 막을 수가 있고, 그렇다고 흑이 반대로 이 아랫자리를 막아도 다시 삼 선수를 하면서 흑의 모양을 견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구 번 수는 다음에 이 백의 십 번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수가 아니에요. 근데 일단 실전에서는 구 번 수를 이렇게 갔습니다. 그리고 나카무라는 십 번 수를 가운데를 껴막고, 여기서 썬드링 선수는 이 자리를 두죠. 그러니까 나카무라는 이쪽 대각선 모양을 일단 먼저 막아줘요. 십이 번 수로. 이러니까 썬드링 선수는 다시 백 모양을 막고요. 그리고 그래서 나카무라가 삼을 치는데 실전에서 아래로 막거든요. 이거를 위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십육 번 수가 가버리면은 이게 당장 바로 백승이 나요. 만약 여기가 사 삼이잖아요. 이 자리를 막았다고 했을 때 삼을 치고 이 자리를 두면은 여기가 사 삼이죠. 막아야 되는데 여기가 삼 삼입니다. 그렇다고 이 십칠 번 수를 꽉 껴막아봐도 삼을 치고 나서 이 자리를 두면은 여기 사가 있고 사 삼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삼 삼이죠. 그래서 이 양수를 막으려면은 흑이 이 자리로 둬야 되는데 다음에 백이 이렇게 늘어버리면은 흑이 버틸 수가 없어요. 일단 당장 여기 사가 있고 사 삼이잖아요. 그렇다고 이 자리를 막게 되면은 사 치고 이 자리를 두면은 삼 삼이라 수가 나죠. 그렇다고 이 자리를 막아도 여기 띈사를 치고 가면은 결국에 여기가 삼 삼으로 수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선 뭐 흑이 어디를 막아도 십 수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 이 이십이 번 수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전에서 십오 번 수를 아래로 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나카무라가 다시 한번 삼을 칩니다. 근데 여기서는 실전에서 위로 막았는데 아래로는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 여기서 보면은 백이 뭐 이런 자리, 그리고 뭐 이런 자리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죠. 근데 이런 수는 둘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띈 삼 치고 삼을 쳤을 때 위로 막으면 사가 있고 사 삼이라 수가 나죠. 그렇다고 아래로 막아도 삼이 있고 사 삼이라 수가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백은 어디를 둬야 되냐? 바로 이 디 팔 자리가 백승이에요. 이게 왜 백승이냐면은 지금 흑의 모든 연속 공격 모양이 이 케이 칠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이 케이 칠을 침으로써 선수 활용을 해서 백이 막을 때 이쪽 세로 모양이 생기고 이쪽 대각선 모양이 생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백이 가운데를 막는 게 아니라 이 위로 막아버리면은 여기가 사 삼으로 백이 선수가 되죠. 그래서 흑이 막아야 되는데 다시 이렇게 수를 늘려버리면은 흑이 삼을 칠 타이밍이 없습니다. 왜냐면 사가 있고 바로 사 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흑이 막으러 와야 되는데 이미 흑이 오른쪽에 돌 투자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 좌변의 백 모양을 막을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삼을 무조건 위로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나카무라는 이 흑의 대각선 모양을 막습니다. 아까 흑의 연속 공격이 다 이 케이 칠 번 띈 삼을 침으로써 생긴 거죠. 그래서 이 아래를 막아두고 여기서 흑이 다시 백 모양을 막죠. 여기서도 흑이 손을 뗄 수는 없어요. 뭐 상변 쪽이나 뭐 우변 쪽에 수를 늘렸다가는 뭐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 어디든 가면은 다음에 이 수가 선수거든요. 당장 사가 있고 사 삼이죠. 막아야 되는데 삼이 있고 삼이 있고 뭐 연속적으로 수를 공격을 하면은 금방 수가 나버립니다. 금수로. 그래서 여기서 흑도 백 모양을 막고요. 이러니까 백이 마음껏 어, 포석을 할 수가 있죠. 흑이 뭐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나카무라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강력한 자리, 이 지 육 자리로 수를 늘립니다. 그리고 상대가 이 에프 육 자리를 두는데 다음에 나카무라가 이십이 번 수를 이 자리를 두거든요. 이걸로 사실상 경기가 끝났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방어가 불가합니다. 흑이. 일단 제가 한 자리씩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수가 나나. 일단 첫 번째로 이 자리를 막아볼게요. 이 수 같은 경우에는 삼을 치고요. 막을 때 사를 치고 사를 치면은 삼, 삼이라 수가 나죠. 그럼 두 번째로 이 자리를 막아볼게요. 이 수 같은 경우에는 띈 삼 치고요. 막을 때 사가 있고 사, 삼이라 바로 수가 나죠. 그 다음에 이쪽 대각선을 막는 것도 똑같이 납니다. 삼 치고 막을 때 사가 있고 사가 있고 삼, 삼이죠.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막아볼까요? 이수 같은 경우에는 또 삼 치고 뭐 막을 때 사 치고 사 치고 이 자리 삼, 삼이죠.
그리고 또 막을 자리가 이 자리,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을 치고요. 아래로 막을 때 띈 삼 치고 이 자리 두면 삼 삼 금수로 수가 나죠. 그래서 이제 실전에서는 어, 샌들링 선수가 이 자리를 막거든요. 근데 이거 역시도 금방 수가 나게 됩니다. 이 삼을 쳤을 때 아래로 막으면은 이렇게 수가 나잖아요. 삼, 삼으로. 그래서 요거를 위로 막아야 되는데 띈사를 치고 막을 때 다시 이 자리를 두면은 여기가 사, 삼이라 막아야 되죠. 그때 사가 있고 사, 삼이라 나카무라가 이기게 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은 백을 잡은 나카무라에게 선수가 넘어오면 흑으로선 정말 버틸 재간이 없거든요. 근데 이 구번수로 인해서 초반부터 나카무라에게 주도권이 넘어간 채로 경기가 진행되다 보니까 흑이 중반을 버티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그런 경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기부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